디자인과 구조, 위치까지 잡은 집이 있습니다. 여기는 경기도 광주입니다. 현이네 집 정렬 팀장입니다. 오늘은 실내 디자인과 구조가 너무도 예쁜 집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목현동에 있는 신축 빌라입니다. 목현동은 성남 이배제 터널에서 제일 가까운 광주 지역으로 보시면 되고요. 생활 인프라들은 주로 성남 쪽으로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린 신축 빌라는 성남 상대원 쪽에서 근교에 있는 그런 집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실내 구조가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고요. 전층 일반층으로 나와 있습니다. 1층은 테라스가 설치가 될 예정이고 복층 세대는 없는 게 이 집의 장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배제 터널 개통에 따른 교통량 한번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특히 오늘 안내드릴 신축 빌라는 목현동 초입에 있는 그런 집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성남 근교에 위치한 신축 빌라는 단대 오거리역 8호선 6.3km 떨어져 있는 거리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병원은 경기 광주역에 있는 좋은 병원이 7km 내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주변 환경은 숲세권으로 이루어진 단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배제 라인 쪽으로 좀 도로가 확장 포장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교통상황들 그리고 주변 환경 인프라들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안내드릴 신축빌라 알리스입니다. 위치는 경기도 광주 목현동입니다. 분양세대는 3개동 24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전용면적 22평에 실사용면적 31평에서 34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 3개 욕실 2개 구조가 기본 구조라 보시면 되고요. 1층은 테라스가 설치가 될 예정이고 모든 세대들이 일반층 구조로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준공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입주 날짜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고요. 오늘 안내드릴 신축 빌라는 필로티 주차장으로 주차는 한 대씩 가능하십니다. 승강기 및 방범용 CCTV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목현동 초입에 위치한 알리스 신축 빌라는 주변 환경이 우수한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기존에 지금 분양하고 있는 단지가 있기 때문에 단지 구성도 좋은 편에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차장은 필로티 주차장으로 세대당 한 대씩 주차 가능하십니다. 승강기도 계단 없이 이용하는 구조라 보시면 되고요. 방범용 CCTV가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계속해서 실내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안내해 드릴 집은 층에 두 가구씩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모든 세대들이 일반층 세대로 되어 있고요. 방 3개, 욕실 2개 구조로 지금 나와 있습니다. 현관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중문 3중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신발장 4칸 및 일괄 소등 스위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면적은 전용 22평에 실사 면적 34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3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요. 거실과 주방 1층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거실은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중 전면 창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우물형 천장에 날매립 등 천장에 실링팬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주방은 기역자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과 하부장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 배치가 되어 있고 식탁 공간 자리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가전제품 빌트인 냉장고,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 시공이 되어 있고요. 전기쿠타 3구 후드 매립형 식기세척기, 강파원 내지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에는 보일러 등 도시가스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동식 빨래 건조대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가스쿠탑 2구 및 세탁 공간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드리고 있는 알리스 같은 경우는 큰 방과 첫 번째 작은 방에 드레스룸 공간이 배치가 된 게 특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방은 기본적으로 시스템 에어컨 천정 매립형 및 이중창호 시공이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공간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길이가 약 4m 정도 나오는 드레스룸 공간으로 보시면 되고요. 기역자형 시스템 장 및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 공간이 상당히 크게 나온 게 장점입니다. 파티션으로 해서 샤워시설, 세면대, 양변기, 슬라이딩 수납장 및 스프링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작은 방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기본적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새로 이중 창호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공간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 쪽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시스템 장 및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파티션으로 해서 샤워시설, 세면대, 양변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스프링건, 슬라이딩 수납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입니다. 두 번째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붙박이장이 설치가 된 게 특징입니다. 오늘은 성남 근교에 있는 경기도 광주 목현동에 있는 신축 빌라를 안내드렸습니다. 상대원에서 근교에 있는 집으로 보시면 되고요. 가격대 및 구조가 너무도 예쁘게 나와 있는 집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생활 인프라들 및 교통 체크했으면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현이네 집 정윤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